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광주 소식을, 호남권 소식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1위로 가장 많이 본 뉴스, HDS 현산, SK건설, 광주 계림, 아이파크, SK뷰 이달 분양 예정으로 잡혀져 있네요. 지하 2층, 지상 19층에서 26층 해가지고요. 15개 동 총 1715세대 중 1101세대 일반 분양하고요. 84제곱미터 이하 중소형이 일반 분양 물량이 95% 이상 차지하시네요. 현대산업개발과 SK건설은 이달 중 광주 동구 계림 2구역 주택재개발 사업을 통해 광주 계림 아이파크 SK뷰를 분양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광주 계림 아이파크 SK뷰는 지하 2층 지상 19층에서 26층 15개 동 총 1715세대로 이루어지고요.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은 전용면적 39제곱미터에서 123제곱미터까지 해가지고 1101세대입니다. 전용 면적별 일반 분양 세대수는 전용 39제곱미터 25세대, 62제곱미터 131세대, 72제곱미터 298세대, 76제곱미터 300세대, 84제곱미터 310세대, 123제곱미터 37세대 등이고요. 특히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일반 분양이 95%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광주 계림 아이파크 SK뷰는 원스톱 생활 입지를 갖췄고요. 우선 단지에서 직선으로 1.5km 거리에 광주역 및 광주 지하철 1호선 금남로 5가역, 금남로 4가 문화전당역에 위치해 있고요. 또 인근으로 광주 이순환 고속도로를 통해 광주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동광주 IC를 통해 호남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에도 수월합니다. 교육환경도 우수합니다. 계림초와 광주교대 부설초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요. 충장중, 광주고, 광주고등학교, 광고죠. 일명 광고, 중고교 등은 물론 광주교육대, 조선대, 전남대, 동광대 등이 다수의 대학교가 인접해 있고요. 여기에 광주교대와 도서관, 광주시립 산수도서관, 동명동 학원가 등의 교육시설이 이용도 편리합니다. 생활 편의도 풍부합니다. 단지 내 직선의 500m 거리에 위치하는 이마트 동광주점을 비롯해 홈플러스 계림점, NC백화점 광주역점, 롯데백화점 광주점, 롯데시네마 광주점, 서핑 문화시설이 가깝고요. 무등로 우체국 광주고등검찰청, 광주고등법원, 동구청 등의 관공서도 반경 1.5km 이내에 자리하고 있고요. 도심 속 보기 드문 쾌적한 자연환경도 누릴 수 있습니다. 도보권 내에 위치한 푸른길 공원은 광주역에서 효천역, 남구 진월도까지 폐선된 철로를 녹지공간으로 조성한 길이 약 8km 녹지공간으로 언제든 가벼운 산책 및 운동을 즐길 수 있고요.
또한 무등산 등반을 할 수 있는 등산로 입구가 인접해 있어 단지 내 무등산 조망도 가능합니다. 단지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표시돼 채광 및 통풍이 극대화됐고요. 전용 39제곱미터, 62제곱미터, 72, 76 틈새 면적을 제공해 소유자 취향에 맞는 주거공간 선택이 가능하도록 되어졌고요. 실내는 입주자들의 선호도를 반영해 팬트리, 드레스룸, 풍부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효율적인 기능 및 동선 확보를 고려해 디귿자형 주방도 일부 세대에 적용됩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돼 단지 밖을 나가지 않고서도 여가를 즐길 수 있고요. 피트니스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비롯해 프리미엄 독서실, 게스트하우스, 어린이집, 시니어 라운지, 편의시설도 들어설 계획이고요. 한편 광주 계림 아이파크 SK뷰 견본주택은 광주광역시 서구 농성동 156-19번지 12월 중 개관을 앞두고 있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2년 7월입니다. 여기는 뭐 아주 좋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것 중에 하나네요. <clears throat> 중3구역 제일 풍경채 프리미엄 많이 붙을 거라고 했었죠. 거기 되어졌었고, 그 다음에 무등산 자이 좋을 거라고, 프리미엄 많이 붙을 거라고 했는데 제가 나중에 좀 수정했죠. 이게 분양가들이 너무 높이 책정해서 프리미엄 이제 조금 붙을 거라고 거기는 말씀드렸었고, 여기도 지금 이제 무등산 자이하고 뭐 가깝고 해가지고 분양 가격은 좀 뭐 높이 나올 것 싶어요. 그런데 계림 2구역도 지금 계림 재개발 구역 중에서 가장 뭐 좋은 곳 중에 하나다. 1구역부터 8구역까지 있는 것 중에서 2구역이 제일 좋다. 그래서 이게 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부동산은 이제 입지라고 하죠. 입지 분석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제일 좋은 이유는 뭐 여기 주변 그 학교들이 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이렇게 좀 평가를 받고요. 거기에 대해서 그 유튜브로도 또 제 거 조회하시면 계림 2구역 아이파크, 계림 2구역 SK 뭐 이렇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 이거 한번 더 한번 뭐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정보 제공을 한번 더 해보고 별도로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본 뉴스가 아니네요. 두 번째. 이게 첫 번째로 많이 본 뉴스가 이게 실시간으로 변경되네요. 예, 방금 이번에는 방금 제가 뉴스 읽어지기 전까지는 이게 1위였는데 다시 1위가 바뀌었네요. 1위 가장 많이 본 뉴스 해가지고 광주 아파트 가격 7개월 만에 상승 전환, 내년은 이렇게 잡혀졌어요. 올해 11월에 0.04% 올랐고요. 단독주택 꾸준히 오름세고요. 내년도 입주 물량이 많아서 보합 완만한 상승세 전망 이렇게 잡혀졌네요. 광주 지역 아파트 가격이 월간 단위로 4개월, 4월 이후 7개월 만에 상승세로 전환됐고요.
<coughs> 지난해 단기간 가격 급등에 따른 피로감과 입주 물량 급증 등으로 올해 상당 기간 하락 조정기를 거친 뒤 소폭 오를 것입니다. 최근 서울과 일부 광역시 가격 등 상승 흐름에도 불구하고 향후 광주 아파트 가격은 지역경제 규모와 입주 물량 과다라는 측면에서 보합세 또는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한국감정원이 발표한 2019년 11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국 월간 주택 매매 가격은 전달에 비해 0.19% 상승했고요. 수도권 0.27에서 0.35로, 서울은 0.44에서 0.50으로 상승폭 확대됐고요. 지방은 마이너스 0.02에서 0.04로 하락해서 상승으로 전환됐고요. 5대 광역시도 0.18에서 0.27 오름폭을 키웠고요. 5대 광역시에서 부산이 2017년 11월 이후 2년 만에 상승에 전환돼 지금 부산은 폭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달 광주지역 매매 가격에 전달보다 0.1% 올라 지난달 0.01로 상승폭이 확대됐고요. 자치구별로 보면 동구 0.15, 서구 0.13 상승세 됐고요. 지난달 광주 아파트 가격이 전달에 비해 0.04 소폭 올랐습니다. 월 2월 0.08의 광주 아파트 가격은 3월에 0.00% 보합세를 보이다가 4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5월에 마이너스 0.11, 6월에 마이너스 0.15, 7월에 마이너스 0.17, 8월에 마이너스 0.13, 9월에 마이너스 0.08, 10월에 마이너스 0.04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단독주택 가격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지난달 광주 지역 단독주택은 전달 0.25보다 상승폭이 확대돼 0.36 올랐고요. 월록의 기준으로 4.05 올라 대구 5.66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 높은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향후 광주 아파트 가격에 대해서는 보합 또는 완만한 상승세라는 전망이 우세하고요. 한국감정원 관계자는 지난해 단기간 너무 많이 올라 올해 입주 물량이 1만 3천여 가구에 달했고요. 광주 아파트 가격이 초청 조정 국면을 맞았다면서 앞으로 현재 수준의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세하게 오를 것이라 예상됩니다. 광역시 아파트 가격은 서울의 움직임을 따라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있지만 입주 물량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면서도 올해에 이어 내년에 입주 물량이 많은 편이어서 큰 폭으로 상승을 보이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관계자는 인구 140만 명의 광주 적정 입주 물량은 7천여 세대인데 내년 입주 물량은 이보다 많은 8,400여 세대에 달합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활발한 북구와 동구는 많지만 남구는 입주 물량이 없다고 설명했고요. 앞에서 한국은행 전남본부 최민우 과장은 실물경기지수 부진하고 상업용 <clears throat> 부동산 공실률이 늘어나는 지역 경기가 침체된 가운데 실수에 비해 공급량이 넘치면서 향후 주택가격 조정이 발생할 것으로 높다고 예상했고요. 다만 향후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 흐름이 지속될 경우 광주 지역 매수 심리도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네요.
정강석 호남대학교 행정학과 교수도 지난달 19일 열린 2020 사랑방 부동산 세미나에 현재 광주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지역경제 이슈 등 호재들과 함께 악재들도 있다면서 향후 광주 주택시장 매매가격 미세한 조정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지난달 광주 지역 주택 전세가격은 전달보다 0.02 올랐고요. 자치구 분류는 서구 0.05, 광산구 0.04 상승한 반면 남구는 마이너스 0.01 하락했네요. 주택경기 동향에 따라 세부 자료는 한국감정원 부동산 통계정보시스템 R1 또는 한국감정원 부동산 정보 앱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정보가 써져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광주가 아파트 물량이 한꺼번에 좀 많이 쏟아져서 조정 좀 많이 좀 받았다 뭐 이런 내용이죠. 실질적으로 많이 이제 조정 받았고 지금 또 뭐 상승할 수 있다, 상승세로 좀 돌아섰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계속 좀 물량이 뭐라 그럴까, 가격이 좀 조정 많이 받다가 이게 민간공원 특례 사업하면 가격이 좀 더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뭐 싶기도 합니다. 왜냐면 민간공원 특례 사업할 때는 이게 어떻게 될지 그때쯤 되면은 분양 가격이 또 왕창 오르겠죠. 왜냐면 공원부지 가격을 아파트 가격에 다 포함시켜야 될 거니까 그때 뭐 팔리게 되면 분양이 완판이 되면 이제 그 가격이 또 굳어지겠죠. 그러면 그때 광주 가격은 금액이 엄청 올라가 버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